아, 카메라 감독 파이팅.
야, 저 웬만하면 명판을 찍지 마. <laughs>
안녕하세요. 덤앤더머의 형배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냐면요, 여기 어디죠?
아바이.
아바이 순대래요. 아바이 순대. 아바이 순대. 속초.
강원도 속초.
여기 어디시죠?
여기 강원도 속초 아바이 순대골.
예, 맞습니다.
맞습니까?
자, 우리 축구부 형님들하고 속초 아바이만 왔습니다. 형님들하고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아갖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자, 일단은
오늘 저기 이게
좋다니까 저 염소똥 하나 먹겠습니다.
<laughs>
또 사랑하는 동생이 또 형들 몸 생각해가지고 뭐 이게 뭐라고 이름이?
아니 먹고. 어? 먹고 아니 전후.
염소똥? 염소똥 먹고 오늘 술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염소똥 아니고 한의원에서 처방받아 갖고 왔어요. 술 많이 먹는다고 이렇게 한의원에서 처방받아 갖고 왔어요.
자, 예. 한의원, 홍한의원에서 지원 나온 겁니까 이거?
해장탕? 해장환? 해장환. 해장환. 우리 형님들이랑 또 이렇게 또 우리 나들이 겸 또 유튜브를 찍게 돼갖고 형님들 또 추억을 또 쌓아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물론
추억을 뭐 또 여태 쌀 게 있나?
아, 그래도 우리 또 형님들 또 모습을 또 찍어갖고 이걸 또 평생 또 간직할 수 있도록.
여태 쌀 만큼 쌌는데 뭐 우리야 뭐. 근데 여기 나도 나오는 거야?
목소리 잘 나고 있어요.
목소리 말고 관계는 나 얼굴 안 나와?
아, 좀 이따가 형. 아, 형 좀 이따.
아이 좀 뜨거워.
아니, 좀 이따 교대해. 교대. 나하고 교대.
아이 그건 귀찮고 이걸 좀 틀면 되지.
그치.
그러면 얘가 반편이 안 나와.
요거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중간에.
야 나와?
아, 나 적당히 안 나와도 돼.
안 나오네 그럼 또.
안 나와도 돼.
그래, 그래.
안 나와도 돼.
야, 앉아있어. 야야야야.
그렇지, 그렇지. 네가 그거 해라. 저거 보라고 뭐라 지지비, 지지비?
그렇지.
카메라 보고 지지비라 해야 돼, 지지비.
촬영 감독.
오재미.
아, 카메라 감독 파이팅.
야, 저 웬만하면 명판을 찍지 마. <laughs>
아, 이게 아바이 순대랍니다.
이게 뭐 이렇게 해갖고
아바가 전국 배달. 전국 배달.
야, 역시 아바이 순대 맛. 나 보고.
이게 뭐지?
이거 명태, 이거 명태.
아, 굿이야. 여기다가 막걸리 한 잔.
명태 뭐야?
막걸리 한 잔.
예, 예.
막걸리 뭐니도 강원도 막걸리.
야, 뜨거운 거, 야, 뜨거운 거 온다.
수업.
그걸 왜 돌려?
너 매물 못 먹냐?
이게 뭐야? 오징어잖아?
아, 오징어
오징어?
아, 그만큼?
손대.
아, 다 먹어야지. 아, 형님 먹고 안 되겠네.
아, 오징어 많이 아까.
자, 다음에 이제 명판이 명판 먹방.
이게 간장을 식혜?
명태식혜.
아,
명태식혜 순대하고, 어우.
하고 소주 한잔 하다가.
오.
이러다 술 먹고 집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야, 그걸 한꺼번에 다 먹어?
그럼 숟가락으로 딱 떠가지고 숟가락으로.
야, 그거 한 8,000원어치 되는데? 소주 한 잔에 8,000원이야? 어우.
어때요? 맛 어때요?
그리고 효연, 어떻게 할 거야? 효연.
잠깐 다 먹고 얘기하면 돼요.
역시 아바이.
아이,
<laughs> 아바이.
이거 저녁에 하는 거 이거 말고.
아, 잠깐만, 자,
아, 그러지 말.
또 나는 일단은 깻잎을 하나 딱 놓고,
예, 어떻게 할게요? 예, 예, 깻잎.
맞아, 깻잎. 아, 깻잎이 낫다.
그리고 순대를 살짝 여기다 넣어서 그리고 위에다가 명태 캐를 놓고
네, 목도 좀 크게.
야, 새우 한 마리는 넣어야 되는 거야.
싸. 아니야, 새우 나는 싫어. 새우는 항상 계속 있으니까. 자, 이렇고 이걸 딱 싸서 싸서
야, 새우젓에 돌 찍어.
소주 하나, 막걸리 하나.
막걸리는 뭐니 해도 강원도 생막 여기다가 한 잔.
여기요. 육수 붓고 비비세요. 육수 붓고 비비세요.
자, 막걸리 good이야.
육수 붓고 바로 비비세요. 제가 부어드릴까요?
사장님,
네.
좀 있다가 이럴 때
소주.
육수 붓고 비비세요.
이걸 하나 해서
미안.
이게 새우 맛이야. 아, good이야, good.
야, 저 추가 반찬은 셀프해, 셀프.
아, good.
아, 형님 더면 더머네. <laughs> 아, 우리 명신반하는데 신반하는데 퇴장이야 이 정도면은.
아, 진짜 이 신발 내가 진짜 엄청 힘들었어.
왜, 뭔 일 있어?
아, 명신반님 진짜 그래갖고 은퇴시켰지.
아우. 뭐 이거
<laughs> 아,
야, 카메라 찍을 때 돈 내면서 찍어.
어이,
야, 봐봐요. 순대 이래 국물도 진짜 이게 되게 특이해.
어이. 여기 소주. 소주는 안 줘.
소주 막걸리.
국물이 걸쭉합니다.
소주.
걸쭉하네.
응.
아까 막걸리 거기 주고.
국물이 봐, 이거 여기 찍어봐.
응.
국물이 아주 걸쭉하네.
야, 육수를 부래잖아, 육수.
응, 진짜 진해.
어우.
육수 부라고요?
어서 비비라 그러던데?
육수를 왜 부라고? 아니겠지.
아유, 그거는 야, 그렇다고 정세하고 대들 모시는데 뭐라고 얘기해?
잘 나와.
어?
이거 안 된다.
형배형이한 나양을 죽을 때까지 갖고 있으라고. 그렇죠?
그렇지.
야, 그거 다 먹으려고?
순대국 다대기는 없나?
그만, 그만 먹어, 그만 먹어, 그만.
가운데 어디?
쭉쭉쭉쭉쭉쭉.
아, 거기 있네.
그만 먹어. 야, 맛있다고 다 먹는 거야?
나도 이 국물이 죽이네.
와, 또?
아, 진짜 국물이 죽인다. 와, 이게 장난 아니네.
여기 국물이 맛있네.
야, 어때? 맛 어때요? 맛있어요?
다대기 좀 넣어야지. 참 신기하네 맛이.
솔직히 내 봐서는 이것보다 냉면이 훨씬 맛있어요, 진짜로.
괜찮지, 그지?
아, 이것도 맛있는데 간 안 했는데도 맛있는데 괜찮은데 이게 더 우리 맛집 잘 골랐네.
근데 뭐 먹네요? 아, 어때요? 아, 괜찮아요? 오. 아니, 맞아.
아 진짜?
왜 밀려있지?
형님, 가격 좀 따기가 힘들대.
사지도 않을 거잖아. 왜 사륜을 뽑았어?
음식은 맛있게 먹는데 형님들이
다 먹었어? 그러면
아, 누나도 하려고.
너무 즐겁게 먹는 것 같아갖고
승환이 형 나중이야.
누나도 하려고.
일단 우리는 오늘 일단 1차 메뉴는 오징어 순대하고
잘했어. 모르는 거야.
누나도 하려고.
명태 회냉면 진짜 맛있게 먹고 있어요.
난 누나만 더 잘해.
조금 있다가.
스타트.
자, 우리 형들 어수선 분위기에서 내가 그래도 순댓국 먹는데 그래도 이래 뭐 제대로 먹는 거 못 보여줬지만은, 네, <laughs> 제대로 먹는 거 못 보여줬지만은 그냥 편하게 편하게 먹어야 되니까 이제 여기서 일단 오징어 순대 먹는 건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이 형들 이제 정신 차리게 해갖고 저녁에 또 회 먹는 것도 맛있는 거 먹는 거 보여주겠습니다. 자, 우리 스마일 FC 1년에 한 번 오는 MT 안전사고 안 나고 즐겁게 놀다 갈 수 있도록 지금 시작입니다. 첫 끼 시작인데 형님들이랑 즐겁게 놀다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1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네.
화이팅!
아니, 좀 기다려봐요. 이거 뭐 유튜브 다 봐놓고는 왜 반강제로 해야 돼? 자, 지금까지 덤앤더머의 형배였으면 여기서는 스마일 FC 화이팅 하면 됩니다.
더맨더미.
자, 지금까지 덤앤 너무 다 많아갖고 한 명 한 명 하면 이거 또 10분 걸려.
왜?
자, 지금까지 덤앤더머 형배였습니다. 잠깐만요.
스마일 FC.
화이팅!